전범국가 일본의 폭력성을 떠올리게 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사건은 일본 입국관리국에서 한 난민을 무차별 집단폭행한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폭행이 담긴 동영상이 공개되고 외국인에 대한 인권 탄압의 증거들이 밝혀져 유엔을 비롯한 전 세계의 안타까움과 분노를 들끓게 했습니다. 피해자는 일본에서 난민 신청 중이며 일본 여성과 결혼했음에도 법무성 소속 출입국 관리청에 장기 수용된 후 직원에게 집단 폭행을 당한 데니스 씨의 이야기입니다. 팔 부러진다, 죽이지 마 라며 팔이 비틀려 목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어 절규하는 데니스 씨. 아프냐? 라고 폭력적으로 호통을 치면서 계속 윽박지르는 직원의 모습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 영상은 19년 1월 19일 관리청 직원이 촬영한 것으로 데니스 씨가 제소한 국가배상 소송의 증거로서 극히 일부 뉴스에서만 보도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폭행당하고 있는 데니스 씨는 터키의 소수민족 쿠르드족으로 박해를 피해 2007년 일본에 온 난민인정 신청자였습니다. 그는 집단폭행으로 인한 정신 이상으로 시설 내에서 10차례나 자살 미수를 반복하였고 이번에야말로 목숨을 잃게 될 수 있다고 그의 변호사는 경고했습니다. 그럼 이런 일본의 폭력적인 난민 대우와 외국인 인권 탄압의 현실에 대해 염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니스 씨는 2011년에 일본 여성과 결혼했지만 법무성에서는 체류 자격을 주지 않았고 2016년 5월 동일본 입국관리센터에 수용된 후 올해로 5년째 수용되어 있습니다. 일본 정부에 의해 난민 신청은 거부되었고 불법 체류자로 전락해 본국으로 돌아가라는 강제퇴거 명령을 받았지만 이를 거부하자 외국인 수용소에 보내진 것입니다. 그가 강제퇴거 명령받은 것은 법무성의 불합리한 판단이었고 이에 제3자, 즉 법원에서의 행정불복 심사를 신청하려 했지만 이마저도 법적으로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아 불가능한 실상이었습니다. 고국에서 반정부 시위에 가담했던 그는 귀국 후에 처벌이 두려워 일본에서의 사실상 감옥살이를 선택했지만 장기 수용 생활에 따른 공포와 스트레스로 올 2월 이후 단기간에 10차례나 자살 미수를 감행했습니다. 자살 시도 직전에 데니스 씨는 인간 말종은 빨리 죽어라 라는 직원들의 환청이 들렸으며 심지어 직접 비닐봉지를 삼키는 비이상적인 행동까지 저질렀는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과연 그가 단지 집단폭행 때문에 이런 일을 자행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의혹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의혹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수용소 내에서 처방되고 있는 약의 영향이 의심되며 근본적인 문제로는 징벌방의 존재 등 수용소의 인권 탄압이 가장 큰 원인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데니스 씨는 징벌방에 갇혀 이곳에서 벌어지는 정신적인 폭력은 가히 상상을 초월한다고 호소했는데요. 한 기사의 취재 결과 수용소에서는 자살 시도자의 안정을 위해 감시 카메라로 24시간을 파악할 수 있는 격리실에 넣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피수용자들의 증언을 통해 수용소에서 징벌방이라고 하는 호칭은 정착되어 있으며 그 방은 징벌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틀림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난 10년간 12명이 자살이나 적절한 의료를 받지 못해 수용소 안에서 목숨을 잃은 것이 그 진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기본적인 건강관리와 생활환경의 개선이 필요하지만 수용을 버틸 정도의 건강상태를 유지시키고 방치해두는 이런 비인간적인 행위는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사실 이런 난민 수용소의 현실에 대해 유엔 난민기구에서는 일본에 대해 몇 번이나 염려를 표명해왔습니다. 일본이 가입한 난민협약 제31조에도 불법 입국을 이유로 난민을 처벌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고 법무성 관리청은 난민인정 신청자를 적극 수용한다고 공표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엔에 따르면 2018년 일본이 인정한 난민은 신청자 중 1%도 되지 않았고 유엔이 난민으로 인정한 사람이라도 강제 송환하는 등의 불합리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인정을 받지 못한 신청자를 남용적으로 난민 신청하는 자로 몰아 강제적으로 수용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특히 일본의 악명 높은 장기 수용은 유엔에서 지속적으로 비판을 받아온 사항으로 장기 수용을 하며 난민인권조약을 위반하고 있고 인권 침해도 같이 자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일본 정부는 난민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장기 수용을 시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법무성 입국관리청의 또 다른 문제점을 다루는 한 기사에서 그 원인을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요. 일본의 입국관리소의 직원은 약 5천여 명이 종사하고 있고 그중 수용소를 관리하는 인원은 약 1,500명으로 수용소의 인원 유지를 위한 예산 확보를 위해서는 장기 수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사카에 있는 서일본 입국관리센터가 수용자의 감소를 이유로 2015년 폐쇄된 것을 보면 그들의 위기의식은 실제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민들의 공분은 극에 달했고 한 시민단체는 일본 정부의 외국인 인권 탄압 중단을 요구하고 있었는데요. 이 시점에서 일본인의 비논리적이고 배타적인 국민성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사실 일본은 최근 노령화로 인한 노동자의 부족으로 사회 문제가 심각해지자 결국 일본 정부가 지난해 4월부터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문호를 대폭 확대했었는데요. 외국인 노동자의 문호는 열어놓았지만 그에 대한 처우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등 자신들의 이득만 챙기는 부당한 행동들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일본 변호사는 군핍과 인권 침해를 참아내면서까지 일본에 남으려는 사람들의 처우는 하루빨리 개선돼야 한다 라면서 외국인에 대한 증오를 부추기는 어리석은 짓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실 일본 외국인 수용소의 문제는 1960년대 일본으로 밀항한 수많은 재일교포들도 그 핍박을 받아왔던 곳입니다. 우리에게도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이 일본의 폭력성의 상징 외국인 수용소가 하루빨리 개선되길 바라며 이번 염탐을 마치겠습니다.